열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움직이는데?
우와.
어.
오랜만에 온
가차까, 오랜만에 온 가차까.
오늘 뜯어볼 것들. 얘부터 까보겠어요. 우와, 안성탕면.
어.
면이 완전 완전 라면이야.
어.
뜯어보기 전에 만지는 거 아니야.
어, 너 만지지 마.
딴딴따란 따딴따란.
오, 대박.
아, 얘도 아, 얘도 걸려있다.
와, 플러스 one.
One plus one, baby. 뭐랑 똑같아. 지금 주름이 완전 똑같아.
아, 주름 다 똑같네.
응.
이면 구수한 안성탕면이 됩니다.
오, 안성탕면 먹방.
오. 저? 어, 나 어. 어.
자, 오, 코카콜라.
어, 코카콜라. 오, 나쁘지 않은데?
오, 퀄리티가 오, 캔따기처럼 되어 있어.
오, 따보자.
대박. 코카콜라를 따보겠어요. 어, 그러면 거기만 빠진 거 아니야?
오, 뭐야? 아, 나 깜짝 놀랐네.
대박.
이게 따지네.
어, 나는
아, 근데 안에 본드 있는 것도 신기해.
그니까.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본드인가?
투명 콜라?
그건 아니야.
미안. 다음은 보너스. 얘부터 까볼게요. 얘는 금덩어리인가?
아유, 너 스타워즈 몰라?
아는데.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어?
뽀드칠해놨는데?
어, 아, 이거를 까볼 사람이 없다고 생각한 건가? 아, 여기 플라스틱 고정되게 해놨네.
고정되게.
그치만 우리한테는 예외죠.
오, 오다.
어, 와, 퀄리티가.
오, 돌아간다.
어, 대박!
뻥이.
아, 아노.
아노.
오, 얘는 캡틴 마블입니다.
얘는 뭐야? 뭔지 모르지 너.
우와, 와우.
오, 와, 대박.
아니, 다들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요요요요. 실제가 아닌데?
이거 설마 그거 아니야? 액자? 이거 열리는 거 아니야?
아우, 안 된다. 아우.
노잼.
노잼.
안녕.